네잎클로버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체험원 담당자 이용현이에요. 요즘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졌죠? 항상 건강 조심하세요.
그리고 건강이 만약에 안 좋아지시면은 저번에 배운 병원과 약국 가기 영상을 참고해서 병원과 약국을 모두 잘 갈 수 있도록 노력해봐요. 아, 그리고 저번에 병원 가기 베스트 동영상은 선아씨예요. 선아씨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수업은 약 잘 챙겨 먹기예요. 여러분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매일 먹어야 하는 약이 있다면 시간에 맞게 약을 잘 챙겨 먹어야 해요. 약을 꾸준히 잘 챙겨 먹어야 병을 치료할 수 있어요. 약이 떨어지지 않도록 정해진 날짜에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께 진료를 받고 약국에 가서 약을 지어와요. 그리고 약사 선생님한테 약을 몇 번 먹는지, 언제 먹는지 설명을 들어요. 잘 모르겠다면 적어달라고 해요. 의사 선생님이 약 먹을 때 먹지 말아야 하는 음식이 있다고 하면 먹지 말아야 해요. 이것은 약 봉투예요. 약 봉투에는 약을 몇 번 먹는지, 언제 먹는지 적혀 있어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여기에는 하루에 몇 번 먹는지 알려줘요. 하루 세 번 먹는다면 아침, 점심, 저녁에 먹고, 하루 두 번 먹는다면 아침, 저녁에 먹고, 하루 한 번을 먹는다면 아침 또는 저녁에 약을 먹어요. 여기에는 약을 언제 먹는지 알려줘요. 언제 약을 먹는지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식전은 밥을 먹기 전에 약을 먹는 것을 말해요. 식후는 밥을 먹은 후에 약을 먹는 것을 말해요. 취침 전은 잠을 자기 전에 약을 먹는 것을 말해요. 소화제나 진통제는 많이 먹지 않는 게 좋아요.
소화제와 진통제를 자주 먹지 않는 게 좋아요. 소화제와 진통제를 매일 많이 먹으면 내성이 생겨요. 내성이란 약을 너무 자주 사용해서 약이 효과가 없는 것을 말해요. 약을 먹을 때는 주스, 커피, 우유, 콜라와 먹지 않는 게 좋아요. 약은 물이랑 먹는 것이 좋아요. 약을 버릴 때는 약국에 가서 버리는 것이 좋아요. 연고, 반창고, 상비약을 구급상자에 넣어 구급상자를 만들어 봐요. 오늘의 숙제는 집에 있는 구급상자를 소개해 보는 거예요. 구급상자가 없다면 구급상자에 무엇이 들어가는지 이야기해 보아요. 숙제가 어렵다면 부모님 또는 활동지원사 선생님과 함께 해 보아요. 다음 시간은 술, 담배 조심하기예요. 다음 시간에 봐요, 여러분.